상담실장이나 데스크 직원분들이랑 사귀는 성형외과 의사쌤도 있나요?
어, 엄청 많죠. <laughs> 살 뺀다고 해서 살 빼는 거 본 적이 없어. 포토샵 해요. 그냥 얼굴 만드세요, 그냥. <laughs> 안녕하세요.
허우진 쌤이당 알아보시는데요?
네, 맞아요. 어, 누구 나 안 해? 저 아이루미 성형외과 원장입니다.
저 아이루미에서 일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보이네. 사십 대? 사십 대 맞아요. 여기 나간다고 조금 화장질 했어. 야, 어, 코에다 내 코 크니까 코에 쉐딩 살짝 넣고.
진짜요? 근데 왜, 어, 왜 없어져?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떡해. 인중축소 실로 하는 거는 효과가 있냐고 하는데.
인중속에 실로 하는 거는 한 번 웃으면 끊어집니다.
그치, 그쵸, 그쵸.
<laughs> 근데 갤럭시 화면 잘, 잘 나온다. 나도 조금 잘생기게 보이네?
그쵸, 괜찮죠? 그런 얘기도 있어요. 원장님들은 뭔가 자기가 생각했을 때 예쁘다고 생각하는 이성상처럼 만들어 놓는다고.
그런 건 있어요.
취향이
병원마다 스타일이라는 게 있고, 마녀코로 유명한 병원들이 있고요. 오똑한 코로 유명한 병원이 있고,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는 걸로 유명한 코도, 유명한 병원도 있어요. 그게 왜냐하면 원장님보다 약간의 기준이란 게 특히 코에서는 많이 작용이 됩니다. 안 돼, 너 말도 안 돼. 집에 가. 그럴 때도 있고, 제발 나한테 해라. 너 하면 연신 되겠다.
아, 아, 코하기 전 영상에서 많이 봤어요.
그런 사람도 있어요.
진짜 코로.
제가 코를 좀 유명하긴 합니다.
<laughs> 집이 어디예요?
음,
<laughs> 집이 어디?
어, 집이 삼성동 힐스테이트 이 단지.
이상형이 어떻게 되시냐?
이상형이요? 지금 여자친구요.
한 달에 얼마 벌어요?
어. 한 달에 마이너스 될 때도 있어. 음.
원장님 여자친구는 성형 많이 하신 분이면 상관없나요?
저도 양악은 용납 못해요.
<laughs> 의사면 여자들이 달라붙나요?
<laughs> 엄청 달라붙습니다.
달라붙는데요. 수술해달라고 달라붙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일단은 첫 번째 의사야. 그리고 성형외과 선생님들이 키 크고 잘생긴 애들이 많아. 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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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겠다. 선생님 상담실장이나 데스크 직원분들이랑 사귀는 성형외과 의사쌤도 있나요?
어, 엄청 많죠. 아이고, 이것도 편집 잘해줘.
아, 근데 아, 이런 건 나가야 재밌어. 저는 제가 여태까지 삼 년 다니면서 한 번도 한 번도 못 봤어요.
본인이 잘 모르는 거야. 자기가 잘, 자기가 모르는 거고, 자기가 모르는 거고 꽤 많습니다. 근데
주변에서도 들려오는 것들도 없었어요. 왜냐면 지인들이 다 성형외과 관계자들이거든요.
나, 나는 주변에서도 좀 많아.
근데 사내연애 금지하고 막 이런 병원도 있겠다.
어. 어, 저는 오히려 사내 연애를 조금, 어.
아이루미는 사내연애를 응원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어, 저희는 응원합니다.
<laughs> 일하면서 연예인 보신 적이 많죠? 음, 많이 오죠.
연예인 친구도 있고 연예인도 많이 있죠. 네.
그럼 수술하기 좋은 시간대가 진짜 있...
어, 저는 뒤에 아무것도 없을 때 제일 좋아하긴 하네요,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보통 마지막 수술 좋아하긴 합니다.
음. 근데 그러면 퇴, 퇴, 퇴근이 늦어지잖아요.
저는 새벽 세 시에도 한 적 있어요. 어차피 집에 가도 할 거 없어.
티비에 연예인 보면 성형했는지 알 수 있나요?
음. 정확히 모릅니다. 화장이 아주 진합니다. 물고문하고 있더라고. 근데 고문하면서 이렇게 봐, 이렇게 이렇게. 둘이 뭐라고 했냐면, 어? 쟤, 쟤, 우리는 성형외과 의사니까 여기 뭐 incision이 보이는 거야. 여기 흉터가.
아, 어, 이시전?
어이구, 어, 어.
<laughs> 스카, 스카. 살이 있으면 해줄 수 있는 수술이랑 절대 안 되는 수술.
어, 다 해줄 수 있습니다. 절대 안 되는 수도 없어.
여자친구랑 몇 살 차이예요?
어, 열한 살 차이입니다.
진짜요?
어, 별로 차이 안 나.
별로 차이 안 나면은 오십 이상 만나시면 되겠.
음. 나 오십, 제가 그렇게 친절한 의사는 아니고 되게 되게 팩트폭격하는 타입이라서 싫어해.
아, 친절하시. 근데 그런 원장님이 좋은 거예요.
아니 아니야, 그 싫어해. 막 울면서 나가는 애도 있고 막 그래. 얼굴 보면서 팩폭 들어봐. 기분 되게 더러워. 어.
아니, 그 고마울 것 같은데 나중에 생각해보면.
아니야, 나도 거꾸로 당해봤는데 너 키 작고 별로다 그러니까 그냥 기분 나서 안 좋더라.
원장님 팩폭 들으러 상담 갈게요. 마음의 준비해야겠다.
그리고 예, 나도 참 남자인지라 예쁜 애들 보면 막 잘해주고 그래요. 실장도 똑같아. 잘생긴 애 상담하잖아? 겁나 길게 해.
적당적당한 얼굴에 천만 원 정도 보면 얼마나 달라질까요? 천만 원 기본, 기본 아니에요.
쌍꺼풀에 매몰 하나로 인생이 바뀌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 일억을 들여도 똑같은 애들이 있어요. 똑같은 분들이. 숨어있는 얼굴이 엄청 이쁜 사람들은 하면 할수록 좋아지는 경우가 있고, 그거는 성형외과 의사가 직접 봐야 돼요. 눈, 코, 입 배치가 제일 중요하고요. 근데 머리가 너무 크면 좀 힘듭니다. 나처럼 이렇게 눈이 몰려있는 애들은 어, 수술하기 힘들고, 그리고 나처럼 뒤로 터봤자 이게 공간이 없잖아.
그럼 뒤로 트면 되잖아요.
그 눈알이 커야 돼, 눈알이. 그리고 코가 나처럼 크잖아. 작아지지가 않아, 이거는.
얼굴이 넙대대하면 어떤 수술 추천하세요?
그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솔직히 말할게요. 넙대대는 최고는 양악입니다. 윤곽은요, 이 주변의 모서리, 모서리를 부드럽게 만드는 거 수준이에요.
근데 정면에선 갸름하고 옆으로 있을 때 사각턱이면은 음...
그런 거는 윤곽이 효과 좋아. 근데 그냥 얼굴이 그냥, 그냥 십 층에서 떨어진 거.
원장님 무슨 관리하세요? 레이저만?
저는 육 개월마다 한 번 더 얼굴 풀 페이스 보톡스 하고요. 토닝 레이저, 수분 관리하고 있고요. 울트라포머 슈링크 하고 있습니다.
원장님 공부 잘하고 능력 있는 여자는 외모가 중요하겠죠?
여러분 그건 아세요? 소득 수준이 높으면 높을수록 성형 잘 안 해요. 왜? 일단 자기 프라이드가 되게 강해요.
응.
결국 성형은 멘탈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자기에 대한 자신감이 떨어지는 사람일수록 성형을 많이 하는 건데, 보통 지선이는 중, 중독이고 자신감이 떨어지는 게 아니고 얼굴을 고치는 거에 그냥 취미인 거야.
음. <laughs> 저 들으라고 하시는 거죠? <laughs> 성형 중독 만난 적 있나요?
옆에 <laughs>
<laughs> 제이슨 닮았대요.
제이슨이 누구야?
홍현이 그
십삼 일의 금요일 밤에 나오는 그 제이슨 카, 살인마?
살이 쪄 있는 상태에서 양악이나 안면윤곽 쌍꺼풀 코 해도 되나요?
원할 때 하시는 거죠, 결국에는. 응.
근데 또 살이 빠지면 또 달라 보이잖아요.
아유, 그래도 언제 살 빼? 살 뺀다고 해서 살 빼는 거 본 적이 없.
얼굴 지흡하면 늙어서 처지나요?
누구 그냥 쳐줘요. 아니, 아줌마들 가끔 오잖아. 아, 이게 지방이식을 하고는 얼굴이 너무 처졌어. 한마디 합니다. 나이 들으셔서.
요즘은 그럼 누구처럼 해달라고 많이 하나요?
연예인보다는요, 인스타, 래퍼, 어, 부인분인가? 래퍼, 임보라.
임보라. 그 임보라 씨 사진을 갖고 와가지고 이렇게 해달라고 하는데 저는 되게, 아, 되게 긍정적으로 얘기를 해서 원장님한테 딱 들여보내면 원장님이 거기서 팩폭을 하는 거야.
어, 맞죠. 임보라 씨가 인기 제일 많아. 음. 어.
얘는 눈이 예쁜 게 아니라 그냥 얘가 예...
어.
성형 세 곳 이상한 여자들은 남자들이 싫어하나요?
아니요, 예쁘면 다 좋아하는 게 남자.
반대로 성형한 남자는 여자들이 싫어하는 것 같던데 어떻게 생각?
그렇지.
아니, 여자도 똑같지 않아요?
어, 여자들은 조금 싫어해요, 남자보다는.
자연스러우면 아니, 그러니까 티나, 그러니까 호빠사 의사같이 안 생기셨어요.
보통 피씨방 주인처럼 생겼다고 제일 많이 들었어요.
원장님 스포츠카 타고 다니시죠?
응.
<laughs>
저요? 십오 년 된 그 산타페.
헬스 트레이너 같으세요.
뭐 그런 소리도 가끔 들어요. 근데 막상 벗겨보면 그냥 허연 돼지.
이쁜데 사진 못 받으면 성형 어떻게 하죠?
포토샵 해요. 그냥 얼굴 만드세요.
근데 왜냐면은 진짜 그 성형에서 잘 나오는 사진은 실제로 만났을 때 좀 과한 느낌이.
그냥. 어. 어. 어, 맞지. 어, 그건 그래. 몸 또 나왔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원장님 볼 때 시력도 뭔데 얼굴로 많이 뽑거든요. 다 백팔십오 정도 되고 다 잘생겼어요.
근데 진짜 비주얼 병원이에요. 가면은 직원들도 다 이쁘고
음, 저, 저희 직원도 다 이쁘고 나랑 창원이만 별로 안 잘생기고 나머지는 겁나 잘생기고 이뻐. 전문직도 외모가 중요하죠. 여러분 서울대 의, 의대 출신은 백팔십오에 조인성처럼 생겼을까봐 환자분 이렇게 하면 괜찮을 것 같아. 코 한번 만져주고 얼굴 딱 쓰다듬으면 여러분 할 거야 안 할 거야?
해요.
해. 짜증나 죽겠네. 그러니까.
그리고 막 성형 상담실장님들도 자기가 여기서 안 했는데 여기서 했다 그러고 막 거짓말 하잖아요.
아, 그런 거 많죠. 그냥 그럴 때는 여러분 각각 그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실제로 수술 전 사진 보여달라고 하세요. 저희 병원은 거의 다 저희가 했으니까
근데 직원들은 사진 안 찍는 경우도 있잖아요.
무조건 찍어야 돼. 의료법상 찍어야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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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런 방법이 너무 아쉽긴 한데 저희가 아이루미 실시간 스트리밍도 많이 봐주세요.
맞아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